어, 여기 또 고스트탑 있다. 여기 있는 애들 다 싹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백 명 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찐토의 마크 야생기 두둥. 해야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드디어 저의 유튜브에 미션이 달렸습니다. 와! 그래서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댓글이 첫 번째로 다, 달린 지유알아이님께서 미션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굉장한, 굉장히 어려운 미션입니다. 제가 잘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면 포켓몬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이 포켓몬을, 모든 포켓몬을 칠십 레벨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여섯 마리를 칠십 레벨로 만드는 걸로 하고 다른 거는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진화시키는 거. 여기 지금 피씨에 있는 포켓몬 진화체가 안 된 거 다 진화시키고, 그리고 피카츄도 잡고, 대신 보상을 하나 줄이기로 했어요. 보상은 마스터볼 네 개와 가지고 싶은 기술 머신 한 개 이렇게 줄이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어, 나야나 천사님께서 미션을 또 주셨는데 그 미션은 고스트 타입 포켓몬 잡기, 한 마리 잡기, 보상으로는 이상한 사탕 열 개, 그리고 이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스즈아님께서 가지고 있는 포켓몬 세 개 진화시키기, 이거는 지유알아이님이랑 겹치는 게 있어서 이것도 금방, 어, 성공할 것 같습니다. 어, 스즈아님의 보상은 하이퍼볼 열 개와 기술머신 한 개, 럭키블럭 여덟 개입니다. 그럼 한번 열심히 시작해볼까요? 고고! 아, 그리고 참고로 창파나이트를 살려갖고 왔고, 그리고 틈틈이 광질을 조금 했어요. 금도 캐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조금, 어, 이렇게 촬영할 때는 못할 것 같아서 광질을 조금 해왔습니다. 그래서 랜덤 박스는 조금 많아요. 중요한 게 진화체 세 마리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칠십 레벨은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 진화해야 될 게 얘, 얘, 이 친구, 그리고 데기라스 이렇게 네 마리거든요. 그러면 학습장치를 암나이트한테 주고 일단 리피아 빼고 창파나이트도 렙업 시켜야 되니까 넣고 이 친구들을 빼고 노 빼고 이렇게, 이렇게 일단 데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네?
일단 두더류는 금방 진화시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피카츄를 잡으러 가.
피카츄도 잡으러 가야 돼요. 피카츄가 아 그때 랜덤 박스에서 나왔는데 <laughs> 랜덤 박스에서 피카츄가 피카츄 두 번, 두 번 나왔는데 혹시 피카츄 본 적 있어요? 어디서? 저는 여기서 한 번도 본 적 없었거든요. 봤었나?
여기가 아닌가?
<laughs> 일단은 아 피카츄도 잡아야 되는데 돌아다니면서 렙업도 시키고 어차피 어디가 피카츄도 찾아보러 갑시다. 아 사실 너무 걱정돼요. 오늘 안에 <laughs> 레벨업을 시킬 수 있을지. 어디로 갈까요?
들판으로 가면은 피카츄가 잘 나올걸?
아 그래?
원래 피카츄가 그 쥐 포켓몬이잖아.
그쵸. 들판이 저 지도를 보고 가면
지도가 있어서 이제 헤매진 않겠다.
고락파덕이다. 아 고스트 타입 포켓몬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어 이거 참 해야 할 일이 산더미 같군. 근데 오늘 지금 정말 미션이 많고 해야 할 게 많지만 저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시청자분들께서 이렇게 미션도 주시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동쪽. 이쪽으로 가야 되나 또. 어!
길을
이거 있다. 슈퍼볼. 슈퍼볼 얻었습니다. 길을 못 찾아. 미안해. 난 길치야.
길치여서 지도를 깔아줬더니 <laughs> 지도도 못 봐.
<laughs> 지도를 못 봐. 아 근데 어 뭐야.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번개치는 거. 신나하면 안 되는 건데. 레벨 왜 이렇게 안 올라.
렙 적은 애들을 잡으니까 그렇지. 렙 높은 애들 잡아야지.
어 얘 같으네.
그래. 죽으면 안 돼.
어 안 돼. 어.
바꿔, 딴 애로.
어 알았어 알았어. 죽으면 어떡하지? 아!
지.
센 애로 바꿨어야 되나?
당연하지.
그리고 데기라스로 바꿔. 그리고 한 대 때려.
지진. 스톤 샤워. 아보크가
독타입이지.
독타입이 스톤 샤워였는데. 어, 좋아요. 좋아서 세 마리 다 렙업하고. 어, 두더리 변신. 어, 또 시선으로 변했어. 몰두류로 변신. 크, 멋있는 아이야. 그럼 몰두류 말고 다른 애를 데리고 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그래, 그래.
집으로 다시 돌아갑시다. 근데 집이 어디지? <laughs> 아, 왜?
아!
어, 왜?
맞아.
뭐가?
우리 그때 그 불체육관?
어,
다음에 그 번개 하는 데 있잖아.
어,
그 마을에 피카츄가 엄청 많았었어.
어. 아, 진짜?
어,
그럼 거기를 가야겠네? 근데 거기 어딘지 모르는데. 몰두류 넣어놓고. 암나이트가 솔직히 암나이트랑 야옹이가 문제거든요. 몰두류 넣어놓고 누구를 데리고 갈까? 랩 좀 낮으네. 노우를 데리고 가자. 어, 저기. 어, 여기다! 여기다! 맞지? 여기다! 여기, 여기.
어, 맞아.
오, 찾아왔어요. 아이, 아파라. 고스트 타입 포켓몬을 제가 여기서 다 죽였나? <laughs> 어? 아, 나 얘 말고. 무마? 무마가 일단, 일단 잠깐만. 일단 도망, 아, 일단 싸워.
넌 못 지나간다.
일단 죽여.
얘도 고스트 타입.
아, 그래? 일단 솔직히 잡고 싶은 거 있는데 팬텀 잡고 싶거든요? 가리면 안 되는 건 알겠는데. 고스트! 킥볼. 고스트가 변신하면 팬텀 돼요?
네.
어, 어떡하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은 뭐지?
누가?
고스트가. 아! 어떻게 죽었어?
쟤 잡아, 쟤.
얘?
어, 얘 최종 진화체잖아.
아, 그래?
어.
퀵볼. 어, 고스트 한 명 더 있는데? 자. 아, 잡았어요.
슝.
피카츄만 잡아.
일단 피카츄 한 마리 성공했고 한 마리랜다. 그 나야나 천사님께서 보내주신 미션은 성공했고, 피카츄를 찾으러 왔는데 알겠습니다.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일단 어, 피카 소리 났는데?
그니까 피카츄 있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아, 얘가 피카츄잖아.
아,
<laughs> 피카츄 좀 보자, 어디. 아, 죽였고요. 네, 됐습니다. 어이씨. 아, 짱 웃겨. <laughs> 여기 근처라, 근처라는 거지. 피카츄가 스폰돼, 스폰됐다, 봤다는 게.
그치.
어, 왜 나는 못 봤지? 왜 나는 못 봤지?
마을 안쪽에서도 봤는데.
피카츄야. 어, 근데 그게 있잖아. 그거 알죠? 제가 뭐 말하는지.
찾으려면 안 나오는 국룰.
마, 마크에서의 국룰. 찾으려면 나오지 않는다.
아니, 집에 가서 럭블을 깔래?
<laughs> 아, 럭볼에서 피카츄 나왔으니까 집에 갑시다. 어, 집에, 집에 가봅시다. 뿅! 집에 왔고요. 언니 말대로 한번 럭키박스 여기 있는 거 다 까봅시다. 일단 상자 정리 먼저 하고 그것도 확인합시다. 이거 잡아온 거. 짜잔.
No. No.
늑장이,
No.
곰,
No. No.
샹델라,
No.
야도키,
No.
버닌왕, 얘는
No.
뱅크,
No.
로케타. 어, 그래, 다행히 물이라서 다행이다. 할비롱.
멍파치. 아, 뭔가 피카츄 오늘 안 나올 느낌이야. 일단은 그거는 봤죠. 이상한 사탕. 그 나야나 천사님께서 해주신 그 이상한 사탕 몇 개였지? 열 개였나?
열 개.
나야나 천사님이 해주신 그 고스트 포켓몬 한 마리 잡기에서 이상한 사탕 얻었고, 아, 그리고 이거 안 열어봤다 우리. 여기 그때 받은 거.
그러네.
오, 이것까지 해서 총 스무 개. 어, 내가 왜 저걸 안 열었지? 암나이트, 아, 야옹이를 먼저. 이거 이상한 사탕 뭘까봐.
그래, 마을 돌아다니면서 이상한 사탕을 차 사는 게 낫겠다.
어! 야옹이 변신했어요. 그것도 그렇지만 일단 야옹이 변신. 야옹이 변신했습니다. 페르시온으로 두 마리 진화시킨 친구들.
두 마리?
이렇게 이 하나, 하나, 둘, 두 명, 두 마리 남았어요. 전용까지 넣어주고.
그 이상한 사탕 더 써.
아, 맞아. 암나이트한테 쓸까요? 암나이트한테 쓰기 너무 아까운데.
데기라스한테 써.
아, 데기라스 변신합니다. 어, 이상한 사탕을 왜 생각 못했지?
상점에서 이상한 사탕을 한
마기라스. 마기라스 맞나? 마기라스. 진화. 어, 일단은 그러고 지금 세 마리 변신시켰죠? 맞죠? 하나, 둘, 세 마리. 맞죠? 그러면 누구지? 스즈아님께서 주신 미션 또 성공했습니다. 와, 성공! 미션 두 개 성공. 아, 이제 진짜 제일 어려운 것만 남았다.
아니지, 이제
왜?
이제 새로 어,
얘도 올려, 칠십 올리면 되잖아.
어,
어, 어떡하지?
지금 피카츄랑
피카츄랑 그리고 레벨 칠십이랑 암모나이트. 스즈아님 보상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이퍼볼 열 개, 기술머신은 지진 받았어요. 몰두류한테 한번 써보려고. 그리고 럭키박스 여덟 개까지 얻었고, 한번 줘볼까?
받을 수 있나? 이거 배울 수 없대. 아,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알려주세요. 근데 이거 얘도 되려나?
<laughs> 몰라.
<laughs> 실험.
실험, 실험.
두둥탁. 어, 라이쭈! <laughs> 라이쭈는 안 돼요?
안 되지.
아, 잠깐만. 중요하지 않아. 전설 따윈 중요하지 않아. 어? 헐! 피카츄! 피카츄! 우와! 어, 레벨 칠이야. 이거 그 몬스터볼로 던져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몬스터볼이 없네?
슈퍼볼로 잡아, 그냥.
하이퍼볼로 바로 잡아도 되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잡았습니다. 피카츄. 전 열심히 할 거, 어, 열심히 할 거예요. 처음으로 저에게 미션을 주셨는데 저버릴 수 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할 거야. 솔직히 칠십 레벨 만들기, 레벨업하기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시간만 있으면은 다 하는 거니까. 우와, 레쿠자 나왔다! 아! 잠을 자버리냐? 한 번 더? 아! 어, 어떡해.
와, 너 그 그랩으로 애들 죽이는 것도 용하다. <laughs>
<laughs> 어디야, 여기. 아, 진화합니다. 암나이트. 어, 예, 미션. 성공은 아니네. 짜잔. 암스타로 진화했습니다. 어, 여기 또 고스트탑 있다. 언니! 언니!
왜?
나 전쟁터 찾았어.
무슨 전쟁터?
여기서 있으면 애들이랑 계속 싸울 수 있어. 얘네 계속 스폰돼.
아, 그치.
마기라스 육십오 됐습니다. 그리고 창파나이트 오십오 됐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제 이거를 짜면 좋지. 육십오, 오십오. 로우가 좀 커야 되긴 하는데. 학습장치 하나만 더 얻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마가라스랑, 아, 마기라스랑 창파나이트 정도까지는. 근데 여기서 마기라스만 렙업 시키고 이거 될지, 아, 근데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하는 데까지는 할 것 같은데 솔직히 칠십은 무리야. 내가 사십 올리는데도 포기했는데 솔직히 칠십은 무리였던 것 같아. 저도 진짜 첫 번째 저한테 미션 댓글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꼭 해야지 <laughs> 해가지고 솔직히 이 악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몇 시간째 녹화 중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G, G U R I님 미션은 미션 실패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미션 실패하기 싫은데 제가 지금 이거 촬영을 음, 열두 시인가 시작했거든요. 열두 시에 시작해서 지금은 여섯 시 삼십 분. 거의 몇 시간 했어? 여섯 시, 거의 여섯 시간을 촬영했는데 진짜 성공, 진짜 꼭 성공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안 됐어요. <laughs> 컴퓨터도 렉 걸리고 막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미션은 항상 진행되니까 댓글로 미션 남겨주시면 그 미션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빠이. 아! 창파나이트도 생겼겠다. 우리 거기 갑시다. 그 얼음 체육관 가볼까요?
체육관?
어, 뭐지? 여기 왔는데 제르네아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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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스터볼로 잡자. 아, 드디어 마스터볼을 쓴다. 제르네아스, 넌 내 거야. 크, 좋아요. 어, 이겼어!
이겼다.
어?